안녕하세요. 반도지리정보입니다. 오늘은 광명경제자유구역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저희 반도지리정보에서 제작한 개발계획 도면과 함께 자료를 준비했으니까요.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전문 유튜버는 아니니까요. 설명이 좀 서투르더라도 널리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잠깐 이제 경제자유구역 살펴보시면은, 경제자유구역은 정부가 특정 지역을 지정하여 이제 기업 투자 유치, 규제 완화, 세제 혜택 등을 제공함으로써 이제 산업화 개발을 촉진하는 제도입니다. 현재 국내에는 여러 경제자유구역이 있으며 그중 하나는 경기경제자유구역청 소관 지구들입니다. 광명경제자유구역은 아직 공식 지정 완료된 구역은 아닙니다. 2025년을 기준으로 이제 경제자유구역 지정 후보지로 신청해 현재 진행 중인 상황입니다. 광명경제자유구역의 지정 대상지는 광명시와 이제 시흥시가 함께 추진 중인 광명 3기 신도시, 바로 이 부분이죠. 3도시 안에 일부고요. 면적은 약 75만 평방미터로 계획되어 있습니다. 개발계획과 이제 추진 목표를 보시면은 중앙부에는 이제 인공지능과 미래차, 연구개발 집적지로 구상 중이며, 이제 하단 부분은 이제 문화와 이제 바이오 접착지로 계획하고 있습니다. 먼저 중앙부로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시흥 자족지구가 35,000평에 해당되고, 광명이 이제 4만 평. 그리고 하단부 이제 문화 집적지를 보시면은 시흥 자족지구가 78,000평이고 이제 광명이 이제 71,000평 정도 이렇게 계획되어 있습니다. 광명경제자유구는 단순 이제 제조 중심이 아니라 지식, 집약, 이제 첨단산업, R&D, 문화바이오를 복합한 신산업 중심지로 조성하려는 계획입니다. 또한 인접한 이제 광명시흥 테크노밸리, 바로 이 부분이죠. 광명시흥 테크노밸리 등 기존 산업 생태계와의 연계를 통해서 이제 ICT, BT, 스마트, R&D, 물류 등 다양한 산업을 묶은 복합 클러스터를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만약 경제자유구로 지정된다면 약 88,000명의 지식 집약산업 종사자 고용 창출도 이뤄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연간 4조 4,393억 원의 부가가치 생산도 전망되고요. 그중 약 10%가 이제 광명과 시흥 지역 내에 유통될 것으로 보고 있어 지역 경제 활성화 및 파급 효과에 기대가 됩니다. 추가로 이제 지구와 갖춘 교통 인프라 입지 조건도 강점으로 꼽힙니다. 기존의 이제 KTX 광명역과 지하철 1호선, 7호선 외에도 향후 남부철도 이제 신안산선, 그다음에 이제 월곶 판교선, GTS 이제 D노선과 이제 GTS 이 파란 선이죠. G노선 등 이제 추가 철도망 계획이 있어서 이제 서울 및 수도권 접근성이 뛰어납니다. 또한 현대자동차와 함께 추진 중인 모빌리티 특화 도시계획, 그리고 수도권 도심 항공 모빌리티 시범 노선 개발 등으로 이제 미래차 모빌리티, 스마트 시티, R&D의 융합도시로 만들겠다는 구상이 있습니다. 중요한 점은 아직 광명경제자유구역은 최종 지정된 구역이 아닙니다. 2025년 1월 광명시는 시흥시와 함께 경제자유구역 추가 지정 후보지로 이제 신청서를 제출했고 3단계 심사 중입니다. 2025년 3월 2차 현장 심사까지 완료했다는 보도가 있고요. 아직 이제 중앙정부의 최종 지정이 내려진 건 아닙니다. 하지만 이 구상이 이제 주목받는 이유는 기존의 경제자유구역들이 이제 제조 물류 중심이었다면 이번에는 이제 AI, 미래차 바이오 R&D, 그리고 이제 문화 같은 지식 집약, 미래산업 중심이라는 점에서 의미가 크고 이제 서울 접근성이 뛰어난 이제 수도권 서남부에 위치해 있고 이제 이미 여러 산업 생태계와 근접해 있어 시너지 가능성이 높고 이제 주거, 산업, 연구, 인프라, 교통이 한꺼번에 조성되는 이제 대형 프로젝트로 수도권 균형 발전, 산업 재편 측면에서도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남은 과제와 고려할 점도 있습니다. 후보지에서 지정으로 전환이 아직 완료되지 않았기 때문에 변수가 남아 있습니다. 이제 지정 불발 시 이제 변경 가능성도 있고 이제 산업 집적 연구개발, 거주 인프라를 이제 모두 만족해야 하므로 이제 계획 이행의 복잡성이 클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제 인접 지역의 이제 시흥시와의 협력과 이제 인프라 투자, 기업 유치, 경쟁력 확보가 중요합니다. 이는 이제 단순 계획보다 실현이 관건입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교통망 계획을 한번 자세히 살펴보면은요. 주요 철도망과 노선을 보시면은 기존에 이제 KTX 광명역, 지하철 1호선, 7호선, 이제 현재 광명 지역의 이제 핵심 교통망으로 이제 작동하고 있으며, 이제 신설 계획된 노선들을 보시면은 이제 신안산선, 요거는 이제 종합도면으로 보시면은 여기 신안산선을 이용해 가지고 이제 여의도까지 이렇게 연결이 되는데요. 이렇게 되면은 이제 광명에서 여의도까지 한 20분 정도면 이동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월곶 판교선을 보시면은 이 월곶 판교선 역시 광명에서 판교까지 20분 내에 이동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이제 추가 광역철도 및 광역교통망을 보시면은 계획 중인 노선으로는 이제 GTS D 노선, 그 다음에 GTS 요 G 노선이죠. G 노선. 그 다음에 이제 요게 이제 광명시흥선, 그 다음에 신천 신림선 이렇게 포함되어 있어서 이제 광명시는 이들을 포함한 광역교통 개선 대책을 통해서 수도권 내 접근성을 크게 높이려는 구상을 갖고 있습니다. 또한 역세권을 확대해 이 교통망 계획이 완성되면은 현재 광명시의 관내 철도역은 3곳이지만 계획된 12개의 새로운 역사 신설 등을 통해서 총 15개 역 수준으로 늘어날 전망입니다. 이어서 이제 도로망을 보시면은 광역교통 개선 대책 하나로 이제 서울 방향 직결도로 4개 신설이 계획됩니다. 하나는 이제 철산로 연결 교량, 그 다음에 디지털로 연결 지하차도, 범안로 연결 지하차도, 서해안로 연결 지하차도 등이 포함되어 있고, 기존의 이제 국도, 고속도로, 새 도로망, 철도망이 결합된 구조로 대중교통과 차량 이동 모두에서 대폭 향상되는 접근성이 목표입니다. 또한 이 노선들이 이제 노선들 간의 환승 허브 역할을 할 복합센터 설치 방안이 추진이라는 보도도 있습니다. 대표적인 이제 도로망을 보시면은 이 빨간 선으로 된 거 보시죠? 여기 이제 평택 파주 고속도로입니다. 광명에서 서울 구간이고요. 여기 이제 제2경인고속도로, 그다음에 여기 이제 수도권 제1순환도로, 여기 이제 제3경인고속도로. 이렇게 교통망이 이제 굉장히 편리할 것으로 보입니다. 개발 일정을 보시면은 2024년 말 기준으로 봤을 때 이제 지구계획이 정부로부터 승인이 되었고, 이에 따라 향후 일정이 다음과 같이 이제 설정되어 있습니다. 2025년에는 이제 보상 공고가 예정이 되어 있고요. 여기에는 이제 땅 보상이라든가 이주 절차 등 도시 조성의 첫 단계입니다. 27년에는 이제 택지, 주택이나 이제 자족시설 이런 거를 조성해서 이제 착공될 예정이고, 2029년도에는 첫 분양을 시작돼서 이제 2031년 신도시 준공 및 입주가 시작되는 게 목표입니다.
이 개발은 단순 주택 공급만이 아니라 이제 주거, 산업, 녹지, 생활, SOC, 교통 인프라를 함께 구축하는 이제 자족형 명품 신도시로 개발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이 개발이 이제 완료되면 광명시는 이제 단순 베드타운 주거지가 아니라 철도망 중심의 교통 허브, 미래산업 R&D, 주거, 생활 인프라 이 모든 게 결합된 복합도시로 변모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를 한마디로 요약해드리면은 광명시흥은 단순 주거 신도시가 아니라 이제 철도, 도로, 미래교통망, 환승 허브를 아우르는 교통중심 복합도시를 목표로 설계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광명 3기 신도시와 이제 광명경제자유구역 여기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봤는데요. 어떻게 도움이 좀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으면 오늘은 이제 구독, 좋아요 좀 꼭 좀 많이 눌러주시고, 오늘 보신 영상도 이제 모두 이제 지도로 구매가 가능하니까요. 좀 더 자세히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제 지도를 구매해서 보시면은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 생각됩니다. 그럼 이후에 자세한 소식이 들어온 대로 또 여러분께 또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